안녕하세요. 나합격 종자기능사의 꽃쌤입니다. 파트 3의 작물, 챕터 2의 작물의 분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의 키워드는요. 식용작물, 특용작물, 사료작물, 녹비작물, 원예작물, 휴원작물, 중경작물, 구황작물입니다. 우리가 필기시험 볼 때요. 보통 60문제 중에서 많으면 3문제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필답에서도 한두 문제는 꼭 출제가 됩니다. 네, 그러면 천천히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작물의 분류 방법입니다. 작물의 분류 방법을요, 크게 5가지로 구분을 해요. 식물학적인 분류, 용도에 따른 분류, 생태적인 분류, 작부 방식에 따른 분류, 기타 분류입니다. 자, 먼저 식물학적인 분류는요, 자연 분류라고도 해요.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벼과작물, 배추과작물, 국화과작물, 장미과작물 이런 식의 과 위주의 분류에 따른 그런 예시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게 식물학적인 분류예요. 식물체 기관에 따른 분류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용도에 따른 분류예요. 농업으로 이용할 때 이용상의 분류라고 얘기도 합니다. 식용으로 이용하는 거는 식용작물, 공예로 이용하는 건 공예작물, 약으로 쓰는 건 약용작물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생태적인 분류는요, 그 작물이 좋아하는 환경 조건과 강한 환경의 적응성에 관한 분류입니다. 네 번째는 작부 방식에 따른 분류라고 하는데요. 재배 체계에 따른 분류라고 합니다. 재배하는 방식에 따라서 연작에 가능한 작물, 윤작에 가능한 작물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기타적인 분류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작물의 예시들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식물학적인 분류부터 볼게요. 자연적인 분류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체의 기관, 특히 차이점에 따른 분류예요. 식물의 기관의 유사점과 차이점에 따른 분류입니다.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벼과예요. 벼과는 당연히 벼가 들어있겠죠? 보리, 밀, 호밀, 옥수수, 조, 사탕수수, 죽순 이게 벼과에 속합니다. 콩과는요, 다 콩콩콩 아니면 이렇게 두자가 끝나요. 우리 두유 드시잖아요. 이게 콩으로 만든 거니까 콩으로 끝나거나 아니면 두로 시작되는 그런 용어들이 있는 게 콩과 작물이에요. 대신 팥에 좀 별표 쳐주세요. 팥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팥이 콩과입니다. 배추과는요, 꽃이 우리가 십자가 모양이라 그래서 십자화과라고도 합니다. 무, 배추, 유채, 갓, 양배추, 브로콜리, 고추냉이, 케일이 다 배추과에 속합니다. 무랑 배추, 케일 다 친척이에요.
가지과에서는 감자를 별표해 주세요. 가지과에는 당연히 가지가 들어있겠죠? 감자, 가지, 토마토, 고추, 담배, 피튜니아가 다 함께 친척입니다. 박과에서는요, 오이, 참외, 수박, 호박, 박, 멜론, 여주, 수세미가 박과에 속합니다. 오이가 아마 헷갈리실 거예요. 백합과는요, 나리과라고도 하고 백합화, 양파, 마늘, 부추, 달래, 아스파라거스, 산세베리아도 여러분 백합과입니다. 자, 튤립도 백합과예요. 장미과, 딸기가 장미과 작물입니다. 사과, 자두, 매실, 앵두, 배, 아몬드. 국화과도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우엉, 쑥갓, 상추, 그리고 금잔화, 민들레, 해바라기도 국화과에 속합니다. 꿀풀과에는요, 들깨가 있습니다. 자, 메꽃과, 이거 정말 중요하죠. 고구마는 메꽃과 작물이고요. 우리 아까 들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꿀풀과고요. 참깨과는 참깨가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 번에 외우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히 보시고요. 더 많은 자연분류를 보시면 카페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용도에 따른 분류예요. 농업 이용상의 분류라고 하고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용도에 따른 분류는요, 총 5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먼저 식용작물, 식용으로 이용하는 거죠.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거나 부식으로 먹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특용작물, 세 번째는 사료작물, 가축이 먹는 작물들을 얘기합니다. 녹비작물은 녹색의 비료작물이고요. 원예작물은 채소, 과수, 화해 이 세 가지가 포함되고 있습니다. 총 5가지의 용도 분류를 차근차근 볼게요. 먼저 식용작물이에요. 식용작물은 다른 언어로 보통작물이라고 많이 쓰입니다. 곡식류가 많고요. 그 다음에 화곡류, 콩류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곡식에는 화곡류와 곡류, 특히 맥류와 잡곡을 구분하는 문제가 참 많이 나와요. 조, 기장, 피, 옥수수 별표, 옥수수는 잡곡이에요. 수수, 메밀도 잡곡입니다. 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콩, 두두, 콩, 콩, 콩. 팥이 제일 헷갈리겠죠? 서류는요, 감자, 고구마, 카사바 같은 작물을 서류라고 표현합니다. 카페에서요, 식물 재배 면적에서 이 서류가 어떤 작물인지 물어보신 분들 계세요. 서류가 어떤 작물일까요? 자, 서류는요, root and tuber crops라고 해서 감자나 고구마 등의 작물로서 덩이 줄기, 덩이 뿌리를 이용하는 작물이 서류예요.
감자는 괴경, 덩이줄기라고 하고요. 고구마는 괴근, 덩이뿌리라고 합니다. 이처럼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카페에 질문해 주세요. 두 번째, 특용작물, 같은 말로 공예작물이라고 합니다. 식품의 공업의 원료로 쓰이거나 약으로 이용하는 성분을 얻기 위하여 재배하는 작물들을 얘기하게 합니다. 특히 특용작물에는 예시가 정말 많아요. 여기서 많이 나오는 게 약료작물이에요. 약료작물에는 약으로 쓰이겠죠? 제충국, 이 충자가 이 곤충을 얘기하는 거예요. 곤충을 제거하는 국화인 거죠. 제충국은 국화꽃이에요. 그 국화 품종 중에서 이렇게 충을 제거하는 국화 품종을 말합니다. 인삼, 박하, 호프, 백수오, 목단, 감초, 작약이 약료작물에 속합니다. 전분작물은요, 옥수수 전분, 감자 전분, 고구마 전분 이걸 이용할 수 있겠죠? 아까 서류에서 감자 고구마 봤었는데, 그쵸? 이 두 가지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유료작물은요, 기름 짜는 것들이에요. 유료작물도 참 많이 나와요. 참기름, 들기름, 유채기름, 해바라기 기름, 땅콩콩, 아주까리, 홍화, 기름야자, 코코넛이 기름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섬유작물도 참 많이 나와요. 목화, 삼, 모시풀, 아마. 아마 별표 쳐볼까요? 아마라는 작물을 키우면 그 땅에 휴년, 그 휴식기를 10년이나 가져야 돼요. 인삼과 같습니다. 인삼과 아마는 그 땅의 휴식기를 10년이나 가져야 되는 작물들이에요. 자, 기호 작물은요, 사람들의 기호도가 있는 거예요. 담배를 피는 사람도 있고 안 피는 사람도 있고 차를 마시는 사람도 있고 안 마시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처럼 사람들의 기호성이 있는 작물을 기호작물이라고 합니다. 당류 작물은요, 설탕과 같이 달달한 그런 맛을 내는 그런 원료를 가진 작물을 당류 작물이라고 해요. 사탕수수, 단수수, 사탕무, 스테비아가 당류 작물에 속합니다. 향료 작물은요, 향이 나는 거고요. 향신료는요, 그 향과 맛을 나타내는 작물이에요. 염료 작물은 색깔을 입히고 수액 작물은 나무에서 이제 수액이 나오는 작물들을 얘기합니다. 한꺼번에 다 외우시긴 어려워요. 지금 먼저 제가 체크해 드리는 거 유료, 섬유, 약료 이런 거 기준으로 먼저 외워두시고요. 그 이후에 차근차근히 다른 것도 쌓아가면서 해두세요. 그리고 하나 외우실 때 스스로에게 칭찬해 주시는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많은 내용이 암기라서 얼마나 스스로가 괴로워요. 그쵸? 저도 처음에 외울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하나하나 외우실 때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세요. 그래야 더 뇌 활성도 활발해지고 자기 효능감도 높아집니다.
3번 사료작물이에요. 이 사료는 우리가 가축이 먹겠죠? 점점 곡물값이 높아질수록 가축의 사육 그런 비용이 점점 올라가요. 사료작물에는 크게 벼과, 콩과, 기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 화본과 작물, 벼과 작물 같은 말이죠. 옥수수, ryegrass, 호밀, 귀리, orchard grass, timothy, tall fescue, Bermuda grass, perennial ryegrass가 벼과에 속합니다. 콩과는요, 클로버, 클로버, 클로버가 콩과 작물이에요. 우리 행운의 상징이 네잎클로버 있죠? 이게 콩과 작물입니다. 또한 alfalfa도 콩과 작물에 속합니다. 기타로는요, 우리 사료로 순무도 먹고요, 돼지 감자도 먹고 사료용 박과 비트도 가축들이 먹습니다. 자, 네 번째, 녹비작물이에요. 녹색 비료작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료작물인데요. 이 녹색 비료작물을 재배하시면 그 땅에 비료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벼과와 콩과로 크게 구분을 하는데요. 벼과에는 귀리, 호밀, 옥수수, 보리, 콩과에는 hairy vetch, 자운영 참 많이 나와요. 클로버, 알팔파, 풋배기 콩, 풋배기 완두 이렇게 콩과 작물인 게 드러나죠. 다섯 번째로 원예작물입니다. 원예기능사에서도 이 문제 참 많이 나와요. 원예기능사. 여러분 유기농 종자 따시고 그 다음에 원예기능사 준비하셔야죠. 굉장히 좋은 자격증입니다. 원예작물 하시면 모든 분들이 다 화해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원예에는 채소, 과수, 화해 이 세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채소부터 먼저 볼게요. 채소는 먼저 뿌리부터 볼까요? 근채류, 뿌리채소라고 하는데요. 뿌리가 곧게 뻗으면 직근류라고 합니다. 덩이 뿌리를 지으면 괴근이라고 하고요. 덩이 줄기를 이으면 괴경류라고 합니다. 뿌리 줄기는 근경류입니다. 한글과 한자가 연결해서 같이 외워주세요. 그리고 엽경채류는요. 엽, 입엽자, 줄기는 줄기경자를 써서 잎줄기채소를 얘기해요. 잎채소, 줄기채소, 비늘줄기채소, 엽병채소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과 양파, 파, 달래가 비늘줄기 이렇게 임경채소라는 거를 알아두세요. 화채소는요, 꽃채소를 얘기해요. 브로콜리, 콜리플라워가 화채소예요. 협채류는 강낭콩, 완두, 동부가 협채류, 우리가 열매처럼 생긴 채류를 협채류라고 합니다. 과채류는요, 열매채소라고 해요. 이거 참 많이 나옵니다. 과채소, 오이, 호박, 수박, 참외, 멜론 여기까지가 무슨 과 작물이죠? 박과채소죠. 고추, 토마토 가지는 무슨 과 작물이죠? 가지과 작물이죠. 그것도 한꺼번에 외우시려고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연결해서 외워두세요.
자, 그런데 여기 오른쪽 한번 참고 내용 볼게요. 우리가 과일을 사러 갔어요. 과일을 사러 가면 실제 우리는 수박도 사고 사과도 사고 이렇게 여러 가지 과일을 사시잖아요. 근데 식물학적으로는 이 수박과 참외는 이 초본성, 풀에서 나타나는 작물이라서 과채류라고 하고요. 이 사과나 포도는 나무에서 열리기 때문에 목본성이라서 과수라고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과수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하면 수박도 과수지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정확하게 식물학적으로는 수박, 참외, 그리고 딸기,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멜론 이런 것들도 다 초본성에 열리는 그런 과실이기 때문에 과일이라고 합니다. 자, 과수 분류입니다. 이것도 별표 3개. 이 내용은 필답에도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에요. 우리 과수의 분류를 인과류, 핵과류, 장과류, 견과류, 준인과류로 구분을 합니다. 각각의 예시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화훼류는요, 초본, 풀초자를 써서 초본류고요. 목본은 나무, 그리고 지생란은 땅속에 뿌리를 내려서 생장하는 난이고요. 착생란은 착 달라붙어서 생장하는 난이에요. 각각의 외워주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스로에게 칭찬해주는 기법 굉장히 유용합니다. 예시 문제 꼭꼭 풀어주시고요. 가끔씩 나올 때마다 그것도 여러분의 오답노트에 적어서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자, 아까 보셨던 그 원예작물의 구군 분류를 더 세부적으로 보고 갈게요. 자, 인경, 구경, 괴경, 괴근, 근경 각각의 한글 표현도 알아두세요. 자, 인경은요, 이 인자가 비늘 인자예요. 그래서 인어공주 할 때 그 비늘을 생각하시면 이 경자는 줄기 경자예요. 비늘줄기, 이 한자를 그대로 풀이하였습니다. 자, 비늘줄기에 속하는 거는 마늘, 백합, 튤립, 히아신스, 양파. 다 무슨 과 작물이죠? 백합과 작물이죠. 자, 구경은요, 구슬, 알. 이렇게 알줄기입니다. 알처럼 동그랗게 생겼죠. 사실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 동그랗게 생겼어요. 자, 굴, 푸, 크, 토란까지 외워주시고요. 괴경은요, 덩이 줄기입니다. 감자, 시클라멘, 아네모네, 글록시니아, 붉은 베고니아가 있는데 감자가 제일 핵심적입니다. 자, 괴근은요, 덩이 뿌리라고 합니다. 괴상하게 생겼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고구마가 뿌리입니다. 우리는 뿌리를 먹는 거예요. 무슨 뿌리? 덩이 뿌리예요. 마, 달리아, 글로리오사, 라넌큘러스, 작약 이런 작물들이 덩이 뿌리입니다. 전 라넌큘러스도 진짜 좋아하는 꽃이에요. 근경은요, 뿌리 근, 줄기 경자를 써고요. 칸나, 뿌리 줄기라고 합니다.
꽃창포, 수련, 생강, 이 생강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붓꽃, 은방울꽃, 잔디, 대나무, 숙근 아이리스가 근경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심는 거에 따라서 춘식, 춘자가 봄춘자예요. 봄에 심는 구근이 춘식 구근이에요. 글라디올러스, 칸나, 달리아, 아마릴리스, 수련, 칼라디움, 글록시니아가 봄에 심으셔야 돼요. 가을에 심는 구근은 추식 구근이에요. 아이리스, 크로쿠스, 작약, 라넌큘러스, 프리지아, 튤립, 수선화, 나리, 상사화, 히아신스가 있습니다. 저는 지난 가을, 겨울 지나가는 그 사이에 튤립을 심었어요. 이거 외우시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그쵸? 그럴 때 어떻게 외우시냐면 우리가 봄에 보는 그런 꽃들이 있죠. 아이리스, 크로커스, 작약, 라넌큘러스, 프리지아, 튤립, 수선화, 나리, 상사화, 히아신스 언제 보세요? 봄에 보죠. 그렇기 때문에 가을에 심으셔야 돼요. 가을에 심어야 되는 거는 봄에 볼 수 있고 봄에 심는 거는 가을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온실에서 재배함에 따라서 연중 보실 수 있는 게 많긴 해요. 하지만 우리가 튤립 축제 언제 하죠? 5월에 하잖아요. 그러면 가을에 심으셔야 됩니다. 그 생각을 해주세요. 온실구근은요, 주로 온실에서 재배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아네모네, 시클라멘, 히아신스, 글록시니아, 베고니아가 있습니다. 히아신스 두 개 다 있죠. 히아신스가 이제 가을에 심기도 하지만 온실에서 재배되기도 합니다. 자, 여러 해살이 화초예요. 숙근초. 오래 사는 거죠. 겨울에는 지상부가 말라 죽지만 지하부는 계속 살아남아 있는 초본성 화해예요. 그리고 내한성이 있는 여러 살의 화초, 반내한성 여러 살의 화초, 온실에서만 살아야 되는 화초로 구분을 합니다. 재배지 기후에 따른 과수의 분류인데요. 온대성 과수, 아열대성 과수, 열대성 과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제주도 지역에서는 레몬, 라임, 유자, 올리브, 특히 바나나, 파인애플까지 점점 더 재배할 수 있는 기후가 되어버렸어요. 우리나라는 원래 임과류, 포도 이런 것들이 잘 자라던 국가였는데 점점 열대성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내음성에 따른 분류예요. 내음성이란 어두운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환경이에요. 내음성이 강한 거는 감, 포도, 무화과인데 햇빛이 좀 덜 들어도 잘 자라는 그런 과실입니다. 물론 햇빛은 있어야 돼요. 과수나 과채류 정도는 햇빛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사과 같은 경우에는 내음성이 약하기 때문에 많은 햇빛이 필요해요. 3-5 과수 품종에 따른 분류예요. 이 문제도 원예기능사에서 정말 정말 많이 출제가 돼요. 사과, 배, 포도, 복숭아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과수예요. 그래서 사과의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 이렇게 시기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요. 우리가 많이 먹게 되는 후지, 부사 품종이 있습니다.
배도 신고 품종을 참 많이 먹고요. 포도에서는 캠벨얼리와 최근에 핫한 샤인머스켓이 있겠죠. 각각의 품종에 대한 이름입니다. 복숭아는요, 백미조생, 창방조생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 세부적인 내용을 외우시기보다는 아, 이렇게 분류를 하는구나 라고 이해해 두시고 문제가 나올 때마다 외워주시면 좋아요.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 이 용어에 대해서 익숙하세요? 조생종은 일찍 개화 성숙하는 거고 만생종은 늦게 개화 성숙하는 품종이라서 저장성이 높습니다. 천천히 늦게 개화하고 성숙하기 때문에 조직의 친밀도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하셔도 오래 이제 뭔가 여러 가지 성분들이 탄탄하기 때문에 이렇게 퇴화가 좀 다른 것보다 덜합니다. 네 번째, 생태적인 분류입니다. 생존 연한에 따라서 1년생, 월년생, 2년생, 다년생으로 구분을 합니다. 생육 계절도요, 여름, 겨울, 저온, 고온, 열대로 구분해서 각각의 정의를 알아두시면 되고요. 생육 형태는 주형작물, 포복형 작물로 구분을 합니다. 꼿꼿이 서는 것을 주형, 직립형 작물이라고 하고요. 누워서 기어서 지표면을 덮는 작물을 포복형 작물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항성은 각각의 어떠한 환경에 대한 저항성을 가진 작물을 말하는 거예요. 산성에 강한 건 내산성, 가뭄에 강한 건 내건성, 건조에 강하다는 뜻이에요. 습기에 강한 건 내습성, 염분에 강한 건 내염성, 바람에 강한 건 내풍성 작물입니다. 각각에 해당되는 거를 눈으로 자꾸 보시고 손으로 쓰시고 입으로 말해보세요. 그러면 장기 기억이 상승됩니다. 기타 분류에요. 휴한 작물이 있어요. 휴한하는 땅에 재배하면 지력이 향상되는 작물입니다. 콩과작물 종류가 그렇게 휴한한 땅에 재배하시면 이 콩과작물의 뿌리에는 뿌리 혹 박테리아가 있어요. 그래서 공중에 있는 질소를 꽉 잡아가지고 그 땅의 지력을 높입니다. 중경작물은요, 이 경이 땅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옥수수, 수수를 재배하면 이 사이가리가 필수가 되면서 잡초가 크게 경감됩니다. 중경작물은요, 같은 말로 후치질 작물이라고 합니다. 동반작물이 있습니다. 동반작물은 서로 도움이 되는 특성을 가진 작물이라고 하고요. 대파작물이 있어요. 대용작물인데 환경이 좋지 않거나 급하게 파종해야 될 때 이용하는 작물이에요. 특히 메밀이 자주 나와요. 메밀, 완전 폭풍 별표입니다. 메밀꽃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드라마 도깨비에서 이 메밀꽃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메밀꽃 축제에 예쁘게 사진을 찍은 사람이 참 많은데요. 메밀은 마디풀과에 속하는 작물로 우리가 이제 파종하고 나서 한두 달 만에 수확할 수가 있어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밀은 굉장히 빨리 자란다는 그런 식물이에요.
자, 구황작물입니다. 구황, 구하는 거예요. 어떤 걸 구하냐면 어려운 시기, 흉년 따위나 기근이 심할 때 주식물 대신 먹을 수 있는 농작물이에요. 가뭄이나 장마 영향을 받지 않고 굉장히 쉽게 키울 수 있는 작물이 구황작물입니다. 흡비작물입니다. 포착하는 작물이라고 합니다. 비료를 많이 흡수하는 작물이에요. 좋지 않은 물질을 흡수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황금작물이에요. 경제적인 작물이라고 하고요. 재배하는 작물 중 단위 면적당 수확상이 높거나 회전율이 빠른 작물들을 황금작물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작물의 분류에 대한 얘기를 나눴는데요. 사실 이 파트는 이렇게 식용작물, 특용작물, 사료작물, 녹비작물, 원예작물, 휴안작물, 중경작물, 구황작물 굉장히 많은 작물의 분류를 하고 그거의 예시를 외워야 되는 그런 답답하고 어떻게 보면 마음이 왜 이런 걸 외워야 돼? 라고 괴로워하는 그런 파트예요. 괴로워하시는 그 시간에 여러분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해보세요. 구글 이미지 검색하시면 다양한 사진들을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사진을 보면 눈이 완전 이렇게 웃음 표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기분도 좋아집니다. 괴로워할 시간에 그 시간을 아껴서 한 번 더 무언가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화이팅이에요.